작은 공간에서도 빠르고 강력한 난방이 필요하신가요? 한일 온풍기 가정용 미니 온풍기 욕실 캠핑 ptc히터 화장실 백일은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으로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켜드립니다.
Artlist dot i o.
십 제곱미터의 넓이까지 효과적으로 난방하며 세라믹 발열 방식과 이 단 온도 조절, 좌우회전 기능으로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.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안전장치가 다수 탑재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작고 가벼운 무게로 이동이 간편하며 캠핑이나 욕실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하기 좋아요. 사용자들은 빠른 난방과 조용한 작동, 강력한 바람에 매우 만족하며 작고 휴대가 간편한 디자인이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. 이 년 무상 에이에스와 안전한 전기 사용이 보장되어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